렘넌트 여러분, 지금 이 시간 편안하게 앉아서 입은 다물고 코로만 호흡해요. 성삼위 하나님, 지금 이 시간 내가 가는 곳에 보좌의 축복으로 역사해 주세요.
아이고, 아이고 아파라. 얘들아, 나 너무너무 아파. 내 얼굴이랑 이 손 좀 봐봐. 나 몹쓸 병에 걸렸어. 이제 나는 어떡하면 좋아? <laughs>
어이, 이봐라. 쟤 더러운 병에 걸렸대. 저리 가. 어이, 어이, 우리한테서 떨어지라고.
더러워. 설마 우리한테도 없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, 친구들아. 이거 없는 병 아니야. 나랑 같이 놀자.
저리 가, 저리 가. 그걸 어떻게 믿어?
아니, 이거 옮기는 거 아니라니까?
아유, 안 되겠다. 얘들아, 그냥 도망가자.
그래, 우리 가서 그냥 우리끼리 놀자.
도망가자.
도망가자. 아니야, 이거 없는 거 아닌데. 나도 같이 놀고 싶어. 가지 마. 나 이 병 때문에 내 친구들은 다 떠났어. 그리고 내 가족들도 다 떠나버렸어. <laughs> 안 되겠다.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이 병을 어떻게 해서든 꼭 고쳐야겠어. 아, 어디 보자. 내가 돈을 좀 모아놨었는데 어디 있더라? 여기 있다. 이 돈을 가지고 아주 잘 고치는 용한 의사 선생님 만나서 이 병 꼭 고칠 거야. 의사 선생님! 의사 선생님!
오, 어디가 아파서 오셨습니까?
의사 선생님, 저요 아주 이상한 병에 걸렸어요.
이상한 병? 어디 한번 봅시다. 어허, 아주 몹쓸 병에 걸렸군요.
몹쓸 병요? 의사 선생님, 저 나을 수 있을까요?
이 병을 나으려면 아주 많은 돈과 시간이 듭니다.
돈, 저 돈 많아요. 돈 여기 이 돈 다 드릴게요. 제발 저 좀 고쳐주세요.
의사 선생님이 아무리 고쳐보려고 해도 이 병은 고칠 수 없었어요. 오히려 병이 더 심해졌어요.
얘들아, 나 어때? 좀 괜찮아졌어? 뭐? 심해졌다고? 아! 아! 이거 어떡해! 이거 봐. 내 병이 더 심해졌어. 아, 안 되겠다. 내가 여기 이 모아둔 돈 다 써서 의사 선생님께 다시 고쳐달라고 해야겠다. 의사 선생님! 의사 선생님!
어이구, 어디 좀 봅시다.
응? 음. 음. 어! 아니, 이 병은 아주 골치 아픈 병이요.
아니, 의사 선생님, 저 이거 나을 수 있어요?
이 병을 고치려면 많은 돈과 시간이 듭니다.
돈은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으니까 저 좀 고쳐주세요.
이 돈으로는 안 됩니다. 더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.
더 많은 돈? 아, 제가 가진 거 이거 다 드릴게요. 이거 다 드릴 테니까 제발 저 좀 고쳐주세요.
그럼 제가 어디 고쳐보겠습니다요.
이 여자는 많은 의사 선생님을 만났어요. 모아놓은 모든 돈을 다 썼어요. 하지만 병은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더 심해졌어요.
얘들아, 나 너무 아파. 아니, 많은 의사 선생님 만나서 돈도 다 썼는데 어떻게 병이 더 심해져 버렸어. 아무 소용도 없다고. 내 병은 아무도 고칠 수 없어.
어느 날 이 여자가 소문을 들었어요. 성경에 말씀한 창세기 3장 15절의 주인공, 여자의 후손이신 이분을 만나면 눈먼 자가 눈을 뜨게 되고 걸을 수 없는 사람이 걷게 되었대요. 죽은 자도 살아났대요. 이분을 만나면 병이 나은 것보다 더 중요한 신분이 바뀐대요. 이분이 여기 오신다는 거예요.
여러분, 그분이 누군지 아나요? 뭐라고요? 맞아요! 예수 그리스도예요! 이분이 예수님이시구나! 그래, 내가 이분의 옷에 손만 대어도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거야.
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?
예수님, 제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습니다.
왜 그렇게 하였느냐?
사실은요, 제가 아무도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렸습니다. 수많은 의사를 만나봐서 고치려고 했어요. 근데 병은 더 심해졌어요. 그런데요, 예수님을 만나면 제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믿었어요. 그래서 예수님 옷에 손을 대었습니다.
내 딸아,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.
네?
평안히 가라. 너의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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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내가 다 나았어! 와! 여러분! 그거 알아요? 제가 이 병이 나은 것보다 더 중요한 걸 얻었어요. 저는 오늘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. 그리고 이 병도 깨끗하게 나았어요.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. 우리 렘넌트들 모두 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께 찬양 드립시다.
아버지 이거 왜 먹어요? 이거 쓴 거. 아버지가 그러는 거야. 하나님께서 먹으라고 하셨어. 왜요? 이거 잊지 말라고. 유월절 피 바를 때 빠져나온 거 기억나지? 하나님이 그거 잊지 말래. 그뿐만이 아니야. 우리가 여기 애굽에서 나와서 이제 먼 광야길 가야 되잖아. 광야길 40년 가야 되는데 이거 쓴 나무라고 딱딱한 빵 먹으면서 까먹지 말라. 부모님들이 각인해야 돼요. 그뿐만이 아니야. 하나님이 이거 만들래. 오, 이거 뭐예요?
성막이야. 따라서 합니다. 성막. 성막도 만들래. 이것도 왜 만들어? 그리고 이 안에 와, 이게 뭐지? 언약궤. 자, 이거 도대체 왜 하라는 거예요? 이거는 바로 전부 다 하나를 잊지 말라는 거야. 그게 뭐냐? 따라서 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. 아까 전에 봤지? 이 여자가 병에 걸려서 나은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 그랬어. 이 여자는 지금 오랫동안 병 걸려서 의사들 만나서 모든 돈을 다 썼지만 고칠 수 있었어요? 못 고쳤어요? 못 고쳤어. 그런데 누구를 만나서 이 사람이 나음 받았어요? 예수님. 야, 근데 병 나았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랬어. 아까 말했지? 유월절의 주인공, 창세기 3장 15절의 주인공, 세 가지 절기하고 성막, 언약궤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만나서 이 여자가 신분이 바뀐 거야. 하나님 자녀로. 자, 전부 다 두 손 드세요. 다 두 손 들고 이 시간에 전부 다 따라서 합니다. 나는 신분이 바뀌었다. 자, 한 번 더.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.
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을 알아볼까요? 말씀 제목 붉은 줄을 매어라. 성경 말씀을 소리내서 읽어봅시다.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.
여호수아 2장 21절 말씀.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 나에게 말씀하세요. 그 언약을 그대로 믿는 자는 반드시 승리하지요. 내일 예배를 통해 선포되는 말씀을 약속으로 붙잡아요. 내일은 또 어떤 재미있는 말씀이 우리를 기다릴까요? 설레는 마음으로 교회로 달려오세요.